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고등수학상 이백이십 번 문제. 이렇게 x의 삼 차 이상의 다항식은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인수분해해요. f 알파, 즉 다항식의 알파를 대입했을 때 영이 된다는 것은 그 다항식이 x 마이너스 알파를 인수로 가진다는 뜻을 이용해서 말이죠. 이 삼 차 다항식은 무엇을 대입하면 영이 될까요? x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십, 마이너스 십구 플러스 삼십, 영이 되죠. 즉, 이 다항식은 x 플러스 일을 인수로 가져요. 자, x 플러스 일, 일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이 삼 차식의 몫, 몫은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구할 수도 있고 끼워 맞추기 할 수도 있는데 조립제법을 먼저 소개하면 일 마이너스 십 플러스 십구 플러스 삼십 마이너스 일 대입했을 때 영이 됐었다. 더해주고 곱해주고 더해주고 곱해주고 더해주고 이때 영이 안 나오면 인수 잘못 구한 거예요. 그러면 몫은 x제곱 마이너스 십일 엑스 플러스 삼십인데 자, 끼워 맞추기로도 알 수 있어요. 자, 삼 차는 일 차 곱하기 이 차. 근데 최고차 계수가 일이라서 x제곱이 최고차 계수일 거고 상수항 플러스 삼십이 나오려면 상수랑 상수랑 곱한 거니까 플러스 삼십. 자, 이제 이 차 계수만 맞춰주면 되는데 이 차 계수 이렇게, 어, 즉 일 차 계수 맞춰주면 되는데 이 차 계수가 x제곱 플러스 어, 그쵸. 마이너스 십이 되려면 마이너스 십일이 돼야겠죠? 똑같죠? 이렇게 끼워 맞추거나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몫을 구하는 조립제법을 이용하면 돼요. 자, 더 인수분해 되는지 봅시다. 되죠? 일, 일, 오, 저기 플러스였어요. 오, 육, 마마. 그러면 인수분해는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오, x 마이너스 육으로 인수분해 되네요. 자, 뒤에 있는 상수항들의 제곱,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은 일 더하기 이십오 더하기 삼십육. 누가 누구인지 순서 몰라도 덧셈은 상관없죠. 정답은 육십이.